안녕하세요. 수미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전라남도 고흥군에 위치한 한옥주택입니다. 고흥군 남서측의 거금도에 있으며 섬이지만 거금대교, 소록대교를 통해 육지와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거금도에서도 동측 끝자락 명천마을에 오늘의 매각 물건이 있으며 면사무소는 약 이십 분 거리입니다. 전형적인 어촌마을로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을 앞에 두고 있는 만큼 바다 경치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물건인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주변은 일반적인 해안 취락지대입니다. 토지는 단독주택 부지로 이용 중이고 일부 현황 도로입니다. 건물은 일반 목조 기와지붕 단층 주택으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팔 년 팔월 이십육일입니다. 외벽은 회반죽 붙임이며 내벽은 한지도배, 일부 타일, 폼블럭, 목재 판재 붙임이며 창호는 샤시입니다. 일반적인 위생 설비와 급배수 설비 및 유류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남동향이며 살짝 경사지에 있어서 탁 트여 있지만 바다가 직접 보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는 넓은 마당이 있고 마을 안에 이미 한옥 펜션과 한옥민박이 있어서 매각 물건을 유사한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이고 다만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매각 대상 토지 일부는 현황도로이며 또 다른 일부는 인접지인 신평리 십칠의 이 번지의 점유자가 담장을 둘러 사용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매각 대상 건물 일부가 인접지인 신평리 십팔의 이 번지를 침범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적도와 항공사진이 일치하지는 않겠지만 추후 측량이 필요할 수 있으니 참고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매각 물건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육천팔백칠십사 물건 종류 단독주택. 소재지는 전라남도 고흥군 금산면 명천길 육십오 다시 사입니다. 감정가는 일억 이천팔백구십만 사천 원이고 이 회 유찰되어 최저가는 팔천이백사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매각 대상 토지는 오백칠십이 평방미터 백칠십삼 점 영삼 평이며 건물은 칠십오 점 육 평방미터 이십이 점 팔칠 평입니다. 일괄 매각이며 매각기일은 사월 십일 열 시 광주지방법원 순천지원입니다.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 경매기입 등기가 말소기준 등기이며 인수되는 권리는 없는 안전하고 깨끗한 물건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에 따르면 현황조사된 주거점유자가 있고 전입일상 대항력이 있어 보증금이 있는 임차인일 경우 인수 여지가 있습니다.
매각 물건은 이천십일 년에 소유자 변경이 있었고 이천이십 년에 매매 및 상속으로 현 소유자로 변경되었습니다. 따라서 전입된 임차인은 이전 소유자 시기에 전입하여 퇴거하지 않은 경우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현황조사 시 임차인 확인도 안 되었고 배당 신청도 하지 않았으므로 더더욱 이를 뒷받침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꼭 현장에 방문해서 확인하시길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매각 물건의 현재 가치를 알아보겠습니다. 물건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주변에 유의미한 실거래 내역이 부족하지만 대략 평방미터당 이십만 원 전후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매각 물건의 이천이십 년 매매 가격이 평방미터당 이십만 원이었고 근처에 유사한 한옥주택은 이천십팔 년 평방미터당 십칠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감정가는 평방미터당 이십삼만 원 정도이므로 경매 특성 및 주변 환경을 고려해 적절한 가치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수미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